사고, 수술, 시비, 다툼, 관재, 이동, 변동, 이별. 이게 원래 한꺼번에 오는 사람이거든. 그런데 그 중에서도 지금 관재도 있는데 이 관재보다 더 강하게 공격이 들어오는 게 건강이야. 그래서 이 사람은 특히 관재보다도 건강을 조심을 해야 된다. 자, 그러면은 관재가 어떻게 뭐 소송이 크게 걸렸다 그러는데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여쭤볼게요.
네. 구속이 되는지 안 되는지요?
구속이 되는지, 그러니까 소송에서 지는지 이기는지. 자, 계묘생해 10월 23일 관재가 된다 그러면은 관재에 진다는 거지. 아이고, 숟가락 썼네.
구속된다는 거네?
진다고 나오네.
어.
자, 그러면은 일단은 숟가락이 섰으니까 뭐 더 물어볼 필요도 없네.